시온 리크료 제이유시.
근데 그거
Let's go.
Hands up
아, 처음이다. 그 몬자야끼 맛 자가리코는 먹어봤어.
그런 거 있어.
3분 카레 먹고 싶어. 이런 거 있어. 소크라테스. 이렇게 소크라테스 뭐 이거 아닌가? 이렇게 만들고. 아니 진짜 재밌는데. 저기 천막 위에서 그냥 슬라이딩 해버려. 근데 오늘 진짜 형이 좋아하는 선수 다 만났다. 사인도 다 받고, 김선빈 선수도 보고, 김도영 선수도 보고, 양현종 선수도 보고, 진짜 거의 다 만난 것 같아.
아, 절대 절대 안 돼. 무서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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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
아니 형 그러다가 진짜 떨어진다 진짜.
야, 뭐 아니 진짜 아니 진짜 아니 먹고 싶어 먹고 싶어.
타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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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코. 형이 여기 부를래?
그거 초코 아니 초코 있다고. 아니
이렇게 못 풀면. Yes, girl.
지금 진짜 걷는데 진짜 신나 보여.
못 들어가네. 모자가 어딨노? 내 모자 어딨노? 난 그냥 묶은 거야. 진짜
근데 신발이.
그쵸 시즈니? 아니라고요? 아니라고요?
어? 이거 내 건데? 형이랑 나랑 같이 샀잖아요.
먼지가 되어 제이가 되어
아이고.
먼지가 되어 먼지가 되어.
오 잘하는데 잘하는데.
아니 이거 머리카락.
아 이렇게
아, 더 예쁘게 해줄게. 뭐니까. 신비주의인데 사연도 있다고 해주세요. 소리하는 거. 아니 피카츄가 아니에요 여러분.
근데 파트너잖아.
아니 파트너라고 피카츄가 아니라고.